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초등부 모든 렘넌트들 오늘도 한 주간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또 내일 주일 예배를 준비하도록 서밋 타임 가지게 해주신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붙잡은 말씀, 기도한 기도 제목, 또 기도하고 있는 친구들, 또 선생님들, 말씀 기도, 전도의 축복을 매일마다 확인하고 누리는 영적 summit Remnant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Remnant들, 우리 하나님께 찬양하고 오겠습니다. 자, 빛을 비춰요. 찬양할게요.
변치 않는 주님의 소원 오직 예수 그리스도 전할 이유 아는 한 사람 온 세상 만물의 바람이 어둠이 만민을 가린 시대 참된 빛 비추는 것 세상은 기다려요 참 복음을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증인되리니 전해요 모든 민족 만민을 향해 산을 넘고 바다를 건너 전 세계 그나마 일어나 모든 열방 저 땅 끝까지 푸르른 하늘을 날아서 이 빛을 비춰요.
네, 우리 렘넌트들이 가진 복음의 빛은 전 세계로 비춰집니다. 자, 오늘 우리 서밋 타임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일에, 자, 우리 서밋 타임 할 때는 항상 기억하세요. 자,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일이 임한 그 시간이 서밋 타임이에요. 자, 그러면은 자, 토요일은 뭐 한다고 했죠? 우리 저번 주에도 확인했는데 토요일은 이미 예배를 준비하는 중요한 시간이에요. 히브리서 4장 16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것이다. 자, 우리 렘넌트들이 내일 보좌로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좌. 자, 어디 가서 찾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시간, 이 예배, 기도하는 시간 자체가 보좌 앞에 나아오는 시간이에요. 자, 그러면은 한 개 확인할 게 있어요. 이번 주 한 주간 동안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뭔가요? 어, 렘넌트들 꼭 말씀 아니더라도 이건 기록해 볼 필요가 있어요. 한 주간 동안 어떤 하나님께서 중요한 일을 허락하셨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성취하신 말씀, 기도 응답, 전도의 축복은 무엇인지 적어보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고 있던 친구 중에 복음을 전했을 수도 있고, 복음을 전했는데 안 받았을 수도 있고, 다락방에 초청했는데 안 왔을 수도 있죠. 그것도 다 기록해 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토요일은 내일 예배를 성공하기 위해서 특별 망대를 세우는 시간이다. 그래서 토요일에도 예배와 기도의 시간을 미리 가지는 거예요. 혼자서. 원래 혼자서 해야 되는데 우리 같이 도전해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우리 내일 초등부 예배, 주일 일부 예배. 자, 우리 렘넌트들은 다 리더입니다. 리더 훈련받기 위해선 미리 말씀을 확인해 봐야 돼요. 자, 내일 초등부 주일 예배가 뭐라고 나오느냐? 제목이 나의 학업 300%라고 나와요. 자, 기도수첩 주일 공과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초등부 예배 드릴 때는 이 주일 공과 내용을 가지고 우리 목사님, 전도사님이 말씀을 전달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디모데후서 3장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우리 렘넌트들이 어릴 때부터 자라오면서 붙잡은 언약 있어요. 주일학교, 태영아부, 유치부, 유년, 초등부를 지나오면서 나에게 주신 그 언약, 그것에 확신해라고. 그리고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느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자, 렘넌트들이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했어요. 학원도 가서 열심히 공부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의 축복은 성경에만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렘넌트들이 성경을 직접 읽어보고 찾아볼 수 있어야 돼요. 구원의 축복은 어디에 기록되어 있지? 그래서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을 보내셨다고 예언하고 있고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성취되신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자, 세상의 어떤 교육, 지식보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사람은 완벽할 수 없어요. 그런데 온전하다는 말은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사용하실 수 있는 사람이에요. 선한 일을 행한 능력. 악한 일에 쓰임받는 게 아니고 사람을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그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어요. 어디에서요? 성경으로부터요. 자, 그러면은 내일 공과 이렇게 나와 있어요. 300%의 가장 첫 번째는 뭐냐? 달란트 100%예요. 달란트. 렘넌트들은 어떤 달란트를 찾았죠? 질문해 보셔야 돼요. 하나님, 나한테 주신 달란트는 뭔가요? 질문하면서 내일 예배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런데 달란트는 내가 앞으로 어느 어느 직업 가질 거예요. 꼭 그 직업만 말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어떻게 세계복음화 할 건지, 일곱 렘넌트들처럼 어떻게 서밋의 자리에 오르게 할 건지 그것을 보는 거예요. 자, 그런데 달란트를 찾기 위해서 몇 가지 해야 돼요. 자, 많이 들어왔지만 뭐냐? 필독서. 자, 책을 읽어야 돼요. 아, 나는 책 읽기 싫다. 안 됩니다. 책을 읽어야 돼요. 자, 기록된 언어, 기록된 지식을 읽을 수 있는 존재는 인간밖에 없어요. 자, 인간은 언어를 가지고 살아가요. 자, 그러니까 필독서는 뭐냐? 그냥 책을 읽는 게 아니에요. 자, 지금까지 이 세상 역사를 통해서 역사에 대한 흐름 빨리 봐야 돼요. 자, 성경에서 흘러왔던 역사들, 이집트가 강대국이 되고 바벨론이 강대국, 로마가 강대국이 되고, 자, 지금 이 시대는 어떤 흐름을 가지고 있죠? 빨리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런데 거기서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어떤 말씀이요? 하나님이 시대 시대마다 인간에게 축복하시는, 인간을 구원하시는 말씀, 세상을 살리는 말씀 붙잡아야 돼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죠? 창세기 3장 15절, 출애굽기 3장 15절, 애굽 시대, 이사야 7장 14절, 바벨론 시대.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위인을 알아야 돼요. 자, 이 역사 흐름 속에서 하나님은 인물들을 세우세요. 불신자 중에서도 지도자들 많아요. 위인들 많죠? 빨리 공부해야 돼요. 물론 교회 다니고 하나님 자녀였던 위인들 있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이 어릴 때부터 책 읽어온 게 있을 거예요. 위인들. 자, 지금 우리 시대에는 막 일론 머스크, 막 빌 게이츠, 막 대단한 사람들 많죠. 저번에 에이펙 할 때 젠슨 황도 엔비디아 대표도 막 시대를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렘넌트들 챗 GPT 만든 사람들도 있죠. 자, 이 시대를 움직이는 사람들은 뭐가 다를까 확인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그 대단한 사람들도 인간을 구원할 수가 없어. 그래서 그리스도가 왜 필요한지를 빨리 발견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새 절기. 자, 고건우 집중합시다. 네. 자, 새 절기 알아야 돼요. 저번 주에 추수감사절이었죠. 렘넌트들 추수감사절이었어요. 자, 성찬식 했죠. 자, 우리 렘넌트들은 이제 아마 못했을 건데 세례교인, 입교 이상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로서 하나님께 최고 감사함을 생각하고 언약 붙잡는 시간이에요. 자, 유월절, 오순절 또 뭐가 있죠? 수장절. 자, 미국에서 지금 뭐 하고 있냐? Thanksgiving Day 하고 있어요. 추수감사절. 아, 어마어마하게 합니다. 저 목사님 유튜브 보니까 막 그 뉴욕에 메이시스라고 백화점 큰 거 있거든요. 메이시스라고 한국에 뭐야 이마트, 뭐 롯데백화점 이런 것처럼 큰 마트, 거기서 매년 Thanksgiving 행사를 해요. 거기에 누가 왔냐? 헌트릭스 와서 노래 불렀어요. 골든. 유튜브 찾아보면 있을 건데 어마어마하게 절기를 지켜요. 자, 그런데 이 절기 왜 지켜야 되죠? 세상을 움직이는 문화 있어요. 저번 달에는 할로윈도 있었죠? 자, 기독교인, 자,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 트럼프 대통령도 할로윈을 지키더라고요. 자, 할로윈이 뭐죠? 귀신들을 불러들이는 축제의 날이에요. 자, 이것을 능가하는 세절기의 비밀을 우리 렘넌트들 알아야 돼요. 자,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준비하신 달란트를 발견할 수 있어요. 발견 못했으면 발견해야 돼요. 집중하면서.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달란트, 나한테만 필요한 게 아니고 현장까지 연결돼야 돼요. 그래서 예배와 기도에 승리하는 거예요. 자, 예배와 기도는 물론 교회 와서 예배 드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건 현장으로 연결돼야 돼요. 아, 나는 학교 안 갈 거야. 나는 교회만 있을 거야. 그거 아닙니다. 현장으로 가기 위해서 예배와 기도의 비밀을 스스로 누릴 수 있어야 돼요. 그걸 보고 서밋 타임이라고 합니다. 렘넌트들 이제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돼요. 지금은 같이 하지만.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응답을 주시느냐? 미래를 살릴 수 있게 돼요, 렘넌트들. 자, 목사님이 초등학교만 하더라도 스마트폰 없었어요. 스마트폰 없었고 다 버튼으로 누르는 핸드폰이었어요. 자, 그런데 지금은 어떤 핸드폰이죠? 다 터치 스크린이죠. 자, <laughs> 초등학생 지난 지 별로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럼 렘넌트들이 어른이 될 때는 어떻게 될까요? 어떤 시대가 올까요? 자, 아까 목사님 뉴스 봤는데 중국에는 로봇을 애완견처럼 키우는 시대가 됐어요. 자, 우리 어떤 렘넌트 집에 가니까 고양이 새로 한 마리 왔던데. 자, 나중에는 진짜 고양이 말고 로봇 고양이를 키울 수도 있어요. 신기하죠? 자, 미래를 빨리 렘넌트들이 앞서갈 수 있어야 돼요. 오직 유일성 재창조. 자, 렘넌트들이 그럼 내일 말씀 들으면서 하나님, 나는 이거 공부 왜 해야 되죠? 질문하면서 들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거 한 개 질문했고요. 자, 두 번째는 내일 주일 1부 예배예요. 1부 예배. 자, 1부 예배 제목이 뭔가요? 자, 세계 복음화, 로마 복음화 할 축복의 사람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많이 한번 들어봤을 거예요. 자, 세계 복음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성경 구절 보니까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면 영세전에 감추어졌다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은 갑자기 어느 순간 알게 된 게 아니고 영원 전부터 하나님이 이미 계획하시고 준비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됐다. 알려주셨어요. 무엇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셨어요. 자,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자, 렘넌트들이 가지고 있는 복음은 영원 전의 문제를 해결하고 영원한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자, 과거, 현재, 미래를 살리는 것이 복음이에요. 자, 나는 정말 세계복음화 하고 싶어요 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나는 세계복음화 하고 싶어요. 손 들어보세요. 손 안 든 사람 누구죠? <laughs> 자, 손 내리고. 자, 그럼 진짜 나는 세계복음화 하고 싶다. 그러면 성경에서 가장 세계복음화의 비밀을 잘 누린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바로 바울이라고 해요. 전도자 바울. 로마서는 바울이 적은 거예요. 로마 복음화를 위해서. 목사님 저번에 로마 갔다 왔다고 했죠. 이탈리아 2018년에요. 자, 바울은요, 복음 전하고 순교했어요.
성경에는 기록 안 돼 있지만 역사책에는 이렇게 기록되고 있어요. 목이 잘려서 순교했어요. 그쵸? 끔찍하죠? 그런데 순교할 만큼 내 생명과 목숨을 걸고 복음 전할 만큼 가치와 이유를 발견한 거예요. 렘넌트들도 마찬가지예요. 조금 있으면 야, 복음 전하지 마. 교회 다니지 마. 왜 교회만 진리라고 얘기해? 교회 핍박하는 시대도 올 수 있어요. 렘넌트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복음이 얼마나 소중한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를 내일 주일 일부 예배 말씀 들으면서 확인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이것을 그냥 듣고 지나가는 거랑 기록해서 내 것으로 만드는 사람은 다르겠죠? 그래서 렘넌트들 예배는 질문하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께 질문해 보세요. 오늘도 목사님이 렘넌트랑 다락방하고 왔는데 나한테 가장 고민되는 거 있어요. 어려움 있어요. 누가 이해하고 누가 해결해 줄 수 있어요? 아무도 해결해 줄 수가 없어요. 부모님이요? 선생님이요? 아니에요. 하나님한테 고민하는 거예요. 고민을 적어보고 기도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 이런 이런 고민 있어요. 이런 이런 어려움 있어요. 하나님이 답을 주세요. 내가 말씀 속에서 답을 찾으면 다른 친구들한테도 알려줄 수 있어요. 나한테 답이 아닌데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죠? 그래서 말씀 속에서 답을 찾는 렘넌트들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초등부 예배, 주일 일부 예배는 꼭 미리 성경 구절 찾아보고 질문 적어보기. 우리 같이 한번 실천해 봅시다. 자, 그러면은 목사님이 오늘 짧게 말씀드렸던 내용 가지고 렘넌트들이 내일 하나님께 질문 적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기도 수첩에 적어보는 시간 우리 한 1분 정도 가지고 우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렘넌트들, 토요일은 꼭 이 세 가지 준비하세요. 한 주간 동안 응답받았던 말씀, 기도, 전도의 축복을 기록해보기. 꼭 해보시고요. 두 번째는 기도 수첩의 내일 주일 예배 우리 공과 내용, 그리고 성경 구절 꼭 미리 찾아보기. 모르는 거 있으면 체크하고 하나님 이거 응답해 주세요. 기도 제목도 적어보고 질문도 적어보기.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뭘까요? 예배 준비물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성경책, 기도 수첩, 헌금. 또 뭐 챙겨야 되죠? 또 뭐 챙겨야 될까요? 정신도 챙깁니다. 알았죠? 고건우 정신도 챙겨서 가야 됩니다. 알았죠? 네. 자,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렘넌트들 오늘 밤에 자기 전에 목사님이 얘기했던 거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내일 예배 때 뵙겠습니다. 자, 그럼 목사님이, 아, 건우야, 한 가지만. 내일 예배 때 응답받고 싶은 기도 제목 뭐예요? 한 개만 얘기해 볼까요? 자, 소리 키고 어떤 응답 받고 싶어요? 내일 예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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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일 예배 때 어떤 응답 받고 싶어?
예, 예. 어, 그, 하나님 영광 올리기요.
아, 알겠습니다. 영광. 알겠습니다. 정신 차려서 예배 오세요. 네. <laughs> 기도할게요, 렘넌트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임마누엘 초등부 모든 렘넌트들 일주일을 지나오면서 하나님이 나와 어떻게 함께 하셨는지 임마누엘의 축복을 다시 확인하는 시간 가졌습니다. 내일 하나님이 예배를 통해서 가장 영광 받으시고 가장 나에게 축복하는 시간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말씀을 기대하면서 내일 예배 성공하는 렘넌트들 되게 해주세요. 오늘 밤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비밀을 생각하면서 가장 행복한 꿈을 꾸는 모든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렘넌트들 우리 소리 키고 인사하면서 나갈게요.